하늘을 지키는 방패, 대한민국이 이천이십육 년에 더 강력하게 선보일 무기 체계가 있습니다. 바로 고고도 미사일 방어 체계 THAAD입니다. 오늘은 사드의 외형적 특징부터 성능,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외형을 살펴보면 사드는 기존의 패트리엇이나 천궁과는 확연히 다른 위용을 자랑합니다. 차량형 발사대는 대형 트럭 형태로 강력한 서스펜션과 오프로드 주행 능력을 갖춰 어떤 지형에서도 빠르게 배치가 가능합니다. 발사관은 여섯 개의 원통형 미사일 포드를 수직으로 탑재하고 있으며 그 크기만 봐도 고고도 요격용이라는 사실을 단번에 알 수 있습니다. 길게 뻗은 발사관은 약 육 점 이 미터 길이의 미사일을 담고 있고 그 위용은 실제 전장에서 심리적 억제력까지 발휘합니다. 사드의 핵심은 단순히 외형이 아니라 레이더 시스템과 미사일 엔진 성능입니다. ANTPY2 레이더는 X밴드 기반의 최첨단 탐지 장비로 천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고도 백오십 킬로미터 영역의 탄도미사일을 포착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한국형 개량 모델은 탐지 능력을 더 정밀하게 보강해 단순히 미사일뿐만 아니라 극초음속 비행체의 움직임까지 추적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제 미사일 엔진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사드 미사일은 고체연료 기반의 로켓 모터를 사용합니다. 이 엔진은 짧은 시간 안에 극강의 추력을 발생시켜 마하 팔 이상의 속도로 상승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적 미사일이 대기권을 재돌입하는 순간 초고속으로 요격해 파괴하는 데 최적화된 성능입니다. 엔진의 신뢰성은 수십 차례의 실전 테스트로 이미 입증되었고, 한국이 이천이십육 년에 도입할 사드 배치형은 최신 연료 혼합 기술과 경량화 소재를 적용해 더 빠른 반응 속도를 확보할 것으로 보입니다. 성능만큼 중요한 것은 가격과 향후 운영 전망입니다. 사드 한 개 포대의 가격은 약 십억 달러 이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형 한국 배치 모델은 유지비와 업그레이드 비용을 포함해 약 십이억 달러까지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단순한 무기 체계가 아니라 한국 전역을 방패처럼 지키는 전략 자산이기 때문에 그 가치와 투자 효과는 금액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특히 북한의 장거리 탄도미사일 위협과 주변국의 군비 확장 상황에서 사드는 단순한 비용 문제가 아닌 생존과 억제력의 상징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출시 예상 시점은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로 잡혀 있습니다. 이미 한국과 미국은 배치 장소, 기술 지원, 업그레이드 버전의 통합 운용 방안을 논의 중이며 레이더 성능 향상과 요격 알고리즘 개량이 완료되는 대로 실전 배치가 가속화될 전망입니다. 이는 단순히 방어 체계의 보강이 아니라 한국형 미사일 방어망 KAMD 과위 연동을 통해 다층 방어 체계를 완성하는 마지막 퍼즐이 될 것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사드가 단순한 요격 무기 그 이상이라는 사실입니다. 고고도 요격 능력은 곧 우주 영역과 맞닿아 있으며 이는 한국이 향후 우주 감시 체계까지 확장할 수 있는 교두보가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형 개량 사드는 단순히 북한만을 겨냥하는 것이 아니라 동북아 전체의 군사적 균형을 재편할 수 있는 중요한 열쇠로 작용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과연 사드는 한국 사회와 국제 외교에 어떤 영향을 줄까? 우선 군사적 측면에서는 압도적인 방어력을 확보하게 되며 이는 주변국의 견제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역으로 생각하면 한국이 그만큼 자주적 방위 역량을 확보한다는 의미이고 외교 협상에서 한층 더 강력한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년에 한국에 배치될 사드는 단순히 무기가 아니라 국가 전략의 핵심입니다. 외형은 강력하고 기동성 뛰어난 차량형 발사대, 엔진은 마하 팔 이상의 속도를 자랑하는 고체연료 로켓, 가격은 십이억 달러대의 거대한 투자지만 그 이상의 가치를 보장하는 방패, 그리고 배치 시기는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 모든 요소가 한국을 한층 더 안전하고 강력하게 만드는 미래형 방어 시스템으로 완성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하늘을 가르는 강철 방패, 사드. 이천이십육 년 한국의 안보 지형을 어떻게 바꾸게 될지 그날을 모두가 주목하고 있습니다.